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관절 지킴이 이정호 원장입니다. 오늘은 발 그리고 발목의 통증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어, 생각보다 발 혹은 발목을 아파해서 오시는 분들이 어, 상당히 계십니다. 발 같은 경우는 먼저 앞에 발가락, 발등 혹은 발바닥, 그다음에 발목, 그리고 뒤꿈치 이렇게 크게 나눌 수 있는데요. 아파하는 그 위치에 따라서 어, 질환들도 다양하게 있고 통증 양상도 달라지게 됩니다. 자, 먼저 발 앞쪽부터 보겠습니다. 발 앞쪽 같은 경우는 제일 흔한 환자들은 다쳐서 오는 경우가 많은데요. 문지방에 걸리거나 넘어지거나 혹은 운동을 하다가 이제 아령 같은 거 혹은 무거운 물건을 발등에 혹은 발가락에 떨어뜨리면서 다치는 경우가 제일 많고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골절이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꼭 엑스레이를 찍어보는 게 좋겠습니다. 그 외에 이제 두 번째로 자주 볼 수 있는 질환들은 이제 통풍이 있습니다. 통풍이 좀 흔하지 않은 질환일 수 있는데 젊은 남성분들에서 호발하게 되고 특별한 외상 없이 엄지발가락이 특히 많이 나타나게 되고요. 가끔은 발목 쪽에도 나타나게 하는데 갑자기 관절이 붓고 열감이 나면서 아픈 경우에 통풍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주로 전날에 과음을 하거나 혹은 최근에 업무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경우에 이런 것들이 갑자기 생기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 외에는 이제 발가락 혹은 발목 주변으로 관절염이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관절염은 이제 갑자기 발생하는 경우보다는 서서히 진행이 돼서 아파하는 경우가 많고요. 그런 분들은 대부분 보행을 하거나 아니면 이제 가만히 있어도 통증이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런 경우에는 엑스레이를 찍어봐서 관절염이 진행이 되었는지, 연골 상태가 괜찮은지, 혹은 어떤 발목이나 발가락에 변형이 없는지 확인해 보는 게 좋겠습니다. 또 다른 이제 흔한 질환으로 무지외반증이 있겠습니다. 특히 여성분들이 이제 많이 어, 아파서 오시는 경우가 있는데 주로 엄지발가락 쪽으로 통증이 있거나 혹은 이 엄지발가락으로 인해서 주변 발가락들이 아파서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무지외반증은 무지, 엄지발가락이 바깥쪽으로 외반이 되어서 어, 생기는 질병입니다. 이 무지외반증에 대해서는 제가 또 추후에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른 질병으로 내성발톱이 있습니다. 내성발톱은 남녀노소 상관할 거 없이 어, 생각보다 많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주로 발가락의 발톱이 갈고리 형식으로 피부를 찌르면서 통증이 발생하고 심하게는 염증이 나서 진물이 나고 피가 나는 경우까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비수술적 치료인 약물 치료 혹은 항생제 치료를 하게 되는데 이런 것들이 너무 심해지면은 수술적 치료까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발바닥 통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발바닥은 주로 발의 중간 부분에 있는 위치인데요. 아무래도 발 아래쪽이다 보니까 하중이 가해질 때 아픈 경우가 많습니다. 먼저 지간신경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간신경종은 주로 발가락 사이에 있는 신경들이 자주 자극이 되다 보니 염증이 생기면서 얼얼한 통증이나 화끈거리는 통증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무지외반증이 있거나 평발이 있는 분들 중에서 이런 지간신경종이 잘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족저근막염이 있습니다. 족저근막염은 아침에 일어나서 첫 발을 딛거나 혹은 오래 앉아있다가 일어날 때 발을 디뎠는데 발 뒤꿈치 혹은 발 중간 부분으로 통증이 있을 때 의심할 수 있겠습니다. 족저근막염은 오래 서 있거나 많이 걸으시는 분들이 특히 많이 호발하게 됩니다. 또 다른 질환으로 부주상골 증후군을 볼 수 있겠습니다. 주상골은 발 내측에 있는 뼈로 이 옆에 간혹 액세서리 뼈가 생겨서 아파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대개는 부주상골이라 하면은 우연히 발견되는 경우가 많고, 부주상골이 있다고 해서 꼭 아파하진 않습니다. 대부분 무증상을 나타나게 되지만 외상을 받거나 혹은 좀 무리하게 활동하고 나서 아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이제 위로 올라가서 발목 주변 통증을 일으킬 수 있는 질환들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발목은 위에 경골과 아래 거골이 이루는 발목 관절을 얘기하게 되는데요. 제일 흔한 질환은 발목을 접질려서 생기는 어떤 염좌에 의한 질환들이 많겠습니다. 발목을 접지르게 되면은 첫 번째로 인대가 손상이 될 수 있습니다. 인대 손상을 넘어서 심하게 다치면은 골절까지 일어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엑스레이 통해서 확인을 하고 다음에 수술 여부를 확인해야 됩니다. 이와 같이 발목을 접질러서 인대를 다친 후에 제대로 된 치료를 받지 못하거나 만성적으로 발목을 접질르게 되는 경우에 발목의 불안정증을 일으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을 만성 불안정증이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데요. 만성 불안정증이 있게 되면은 굽이 높은 신발을 신거나 경사가 있는 곳을 다니거나 혹은 운동을 할 때 발목을 자주 접질르게 됩니다. 발목 인대가 이미 많이 늘어나 있기 때문에 지지를 못해서 이와 같이 쉽게 쉽게 발목을 접질르게 됩니다. 보통은 운동을 좋아하거나 높은 신발을 신는 것을 선호하는 분들이 자주 이런 증상을 나타나게 됩니다. 발목의 뒤쪽으로 가면은 종골이라는 뼈가 있습니다. 종골은 종아리에서 내려온 가자미근이 아킬레스건이 되어서 부착하는 부위입니다. 간혹 가다가 이 아킬레스 주변으로 아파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어, 그런 경우에 아킬레스 건염이 진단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 외에 발이나 발목 주변으로 통증을 일으킬 수 있는 그 외의 질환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봉와직염이라고 해서 세균 감염에 의해 발에 통증이 있거나 부종을 일으키거나 열감이 있어서 불편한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피검사를 한 후에 적극적인 항생제 치료를 요하게 됩니다. 간혹 당뇨병이 있는 분들은 당뇨 관리가 잘 되지 않을 경우에 당뇨 합병증으로 발이 저리거나 시린 경우가 있습니다. 이게 전형적인 당뇨병성 신경병증이라 하여 발쪽 혹은 손쪽으로 시린감, 저린감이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이러한 합병증도 고려를 해야겠습니다. 발이나 발목의 증상이 나타났다고 꼭 그쪽으로 이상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허리, 척추 쪽에 문제가 있는 경우에 다리 쪽으로 증상이 나타나서 병원에 오시기에는 발이 불편하다고 하시지만 실제로는 허리에 문제가 있어서 불편한 경우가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주로 다리 쪽으로 저리거나 시리다고 표현하고 걷는 것이 힘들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엑스레이상 발이나 발목 쪽은 문제가 없고 허리 협착증 혹은 허리 디스크가 많이 진행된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쪽을 감별을 해서 진단을 잘 내려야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하지정맥류로 인해서 발에 통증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정맥류는 보통 다리가 무겁거나 쉽게 피곤해지는 증상을 나타나게 됩니다. 때로는 다리가 아프고 아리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잠자다가 새벽에 위와 같은 통증이나 저림, 쥐가 나는 것 때문에 불편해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럴 때는 하지정맥류를 의심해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무지외반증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